안녕하세요. 남편과 이혼한 30대 평범한 여성입니다. 하지만 제가 남편과 이혼하게 된 이유는 결코 평범하지 않네요. 지금 이렇게 펜을 든 이유도 사실 생각할수록 어이없고 괘씸해서 남편이고 어머님이고 한번 개망신이라도 당하라고 하다못해 최소한 자기들이 얼마나 저질스러운 족속들인지 깨닫기라도 했으면 해서예요. 남편과는 사회생활을 하다가 알게 된 사이입니다. 누가 특별히 남녀 사이로 소개를 해준 건 아니고 건너 건너 알게 되었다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대략 4, 5년을 알고 지내다가 우연한 기회로 연인 사이까지 발전했네요. 이후로 2년간 연애를 하곤 결혼까지 하게 되었지요. 사실 저는 매사에 좀 심드렁한 편이에요. 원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어머니를 잃고 나서 성격이 바뀌었어요. 아버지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진작에 돌아가셨고요. 사고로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아버지다 보니 그리워할 것도 없었고요. 그래도 어머니가 넘치는 사랑을 주셔서 기죽지 않고 자랄 수 있었네요. 하지만 그런 어머니께서도 제가 대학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어요. 아마 아버지의 빈자리까지 채워주시려고 남들 하는 고생을 두 배 세 배로 하셨던 탓이었겠지요. 그리고 그날은 유난히 화창한 날이었는데 어머니 얼굴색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평소보다 훨씬 피곤해 보이는 모습에 걱정이 되어 병원에 가보시라 했지요. 사실 저희 어머니가 당신 건강에 있어서는 자부심도 엄청나셨고 고집도 한 고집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당신도 뭔가 이상하다 느끼셨는지 제 이야기를 듣곤 바로 병원에 가시대요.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님께선 유방암 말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손쓰기도 힘들 만큼 이미 여기저기 전이까지 되었다고요. 그리고 이후로 한 달도 못 버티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눈앞에 닥치니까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슬프고 괴롭고 그런 어머니의 상태를 진작에 알아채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대요. 게다가 이제 어디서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저희 어머니는 3남 2녀 중 맏이셨는데 맏이이자 딸이라는 이유로 큰 희생을 강요당하셨습니다. 고등학교도 마치지 못하고 혼자 서울로 올라와 온갖 고생을 하며 돈을 버셔야 했는데 그 돈은 고스란히 삼촌들의 학비로 들어갔지요. 그러다 저희 아버지를 만나 간신히 가정을 이루셨던 건데 아버지는 하루아침에 세상을 떠나셨으니 저희 어머니 팔자도 참으로 박복하네요. 그렇게 고생만 하다 가신 어머니의 장례를 어떻게 치러드려야 할지 솔직히 이제 막 20살이 된 제가 알면 뭘 얼마나 알았겠어요. 그런데 정말 야속하게도 삼촌들은 누구 하나 먼저 나서주질 않대요. 소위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유일하게 저에게 손 내밀어준 사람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이모였어요. 착하고 순애 빠진 어머니와 달리 자기는 언니처럼은 안 산다며 미국 남자를 만나 미국으로 떠났던 이모요. 이모랑 저희 어머니의 사이는 저도 정확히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애증이라고 해야 하나. 거기다 지금이야 한국이든 미국이든 뭐 세계 어디에 있건 연락하기가 쉽지만 그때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고 돈이 많아서 뭐 내킬 때마다 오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이모에게 어렵게 어머니의 사망 소식을 알리니 한달음에 한국으로 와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모도 한국을 떠나 있은 지 오래라 많은 것이 낯설었을 텐데도 선뜻 저를 대신해 많은 것들을 처리해 주었어요. 그렇게 이모 덕분에 어머니를 잘 보내드릴 수 있었네요. 이모는 장례가 끝나고 얼마 안 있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따금씩 서로 소식을 묻고 지냈어요. 이모가 자세히 말한 적은 없지만 느낌상 이모도 사는 게 편치 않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었지요. 한편 저는 대학을 중퇴하고 곧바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운 좋게 꽤 괜찮은 중소기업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남편도 만난 거고요. 남편에게는 연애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진작에 제 가족관계라던가 소위 약점이 될 만한 건 다 까놓고 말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매사에 심드렁해지다 보니 싫다는 사람 나도 싫고 간다는 사람 나도 안 잡는다는 식으로 성격도 변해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제 이야기를 들은 남편이 저더러 힘들었겠다며 이제 자기가 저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답니다. 상투적인 표현이긴 했지만 그때만큼은 진심처럼 들렸고 믿고 싶었던 게 사실이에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남편이 어머님께 어느 정도 제 사정을 미리 설명해 놓은 덕분에 크게 난처한 일은 없었어요. 어머님께서 특별히 인자하거나 따뜻하게 맞아주신 건 아니지만 사람마다 표현하는 게 다르잖아요. 성격 자체가 무뚝뚝하신 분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지요. 그리고 이것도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재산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제 경제적 사정이나 남편 사정이나 별반 차이가 없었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집 한 채 갖고 계신 거랑 최소한의 노후 준비만 되어 있는 상황이라 달리 저희에게 도움을 주실 여유가 없으셨고요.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반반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제가 많이 처지는 결혼이란 생각이 들진 않았지요. 그런데 이것도 지금에서야 돌이켜 생각해보니 제 착각이었던 모양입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제 결혼 생활을 돌이켜보자면 솔직히 녹록지만은 않았어요. 나중에 애라도 태어나면 어머님이 봐주신다 하시니 그렇다고 제가 달리 맡길 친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댁 근처에 집을 얻으라는데 싫다 할 만한 명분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신혼은 1년만 즐기고 아이를 가질 계획이기도 했으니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하고 시댁 근처에 신혼집을 구했지요. 그런데 이후로 어머님께선 걸핏하면 아버님과 다투셨다던가 당신 집은 물건이 많아서 답답하다는 핑계를 대시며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뿐만 아니라 걸핏하면 이거 필요하다 저기 가고 싶다 하시며 돈을 말 그대로 뜯어가시기 일쑤였습니다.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임신은 당연히 되지 않았고요. 결국 견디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해보기도 했지만 별 소용은 없었지요. 한편 결혼식을 마지막으로 이모와는 한동안 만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연락만 주고받고 있었어요. 다만 이모가 신경 쓸까 걱정되기도 하고 잘 지내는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서 시댁 근처에 살면서 받는 스트레스라던가 남편의 무신경함 같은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네요. 그러다 지난해 봄 이모의 건강이 매우 나빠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이모 입에서 한국에서 좀 쉬고 싶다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돌아가신 친정어머니처럼 이모도 당신 건강에 관해서는 당당하시고 고집센 분이셨기에 이모의 쉬고 싶다는 말이 예사롭게 들리지 않대요. 그리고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한국으로 들어온 이모의 건강 상태는 말도 못하게 악화되어 있었어요. 의사 말이 먹는 것도 꽤나 부실했던 것 같다며 간신히 영양실조만 면한 상태라나요. 저는 그런 이모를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저를 좋게 봐준 상사 덕분에 대부분의 업무도 집에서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남편과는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남편에게 이야기하면 어머님 귀에 들어갈 게 뻔했고 그렇다면 보나마나 좋은 소리는 못 들을 테니 일단 저질러 보자는 생각이었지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이모가 저희 집에 오기가 무섭게 어머님으로부터 불호령이 떨어졌어요. 어머님께선 저더러 이게 네 집이냐고 왜 네 마음대로 하느냐고 당신 아들이 허수아비로 보이냐면서 당장 이모를 내보내라대요. 그 말을 듣는데 순간 울분이 치솟아서 그럼 뭐 저는 어머님 눈에 허수아비라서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드나드신 건가요? 열받은 저도 지지 않고 반반 결혼했으니 저한테도 절반의 권한이 있다. 어머님은 언제 저한테 물어보시고 저희 집 드나드셨냐고 따졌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어머님께 할 말은 했던 것 같아요. 아픈 이모긴 했어도 내 가족이 와 있다 생각하니 솔직히 기가 좀 사른 것도 있었지요. 어머님도 처음 보는 제 모습에 당황하셨는지 화가 한풀 꺾인 눈치였네요.
그렇다고 뭐 구박을 그만두신 건 아닙니다. 이후로도 피둥피둥 살이 오른 제 남편을 앞에 보면서 제가 이모한테 신경 쓰느라 남편한테 소홀해서 얼굴이 반쪽이 됐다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한편 그렇게 이모와 함께 산 지 석 달이 좀 지났을 때였어요. 이모가 저한테 할 말이 있다는데 정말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는 말도 못하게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119에 연락을 하고 5분인지 10분인지 짧았지만 저에겐 연것 같던 시간을 기다리는데 이모가 저더러 혹시 당신이 잘못되면 당신 여행 가방에 노란 주머니가 있다고 꼭 저더러 그걸 챙기랍니다. 저는 그런 이모가 너무 야속해서 왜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성질을 냈지요. 이모는 바로 중환자실로 옮겨졌고 의사 말로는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아서 어디부터 손을 써야 할지도 모르겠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의사의 말에 심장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제는 더 이상 20살에 아무것도 모르던 울보가 아니었으니 굳게 마음을 먹고 어떻게 이모를 잘 보내드릴 수 있을지 하나씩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모가 중환자실에 들어가 있은 지 일주일쯤 되던 날이었어요. 이때 저는 거의 집에는 들리지 않고 병원에서 숙식을 해결하는 정도였는데 이게 당연히 저희 어머님 눈에는 곱게 보일 리가 없었겠지요. 하지만 저도 할 말은 있습니다. 이모는 저에게 유일한 친정 식구였고 그 사실을 남편은 물론이고 어머님 아버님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셋 중 그 누구도 이모님 건강이 어떤지 상태는 호전되고 있는지 묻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러니 저라고 그 와중에 집안일이며 살림이 뭐 신경 쓰이기나 했겠어요? 어머님 기분도 제 알바가 아니었고요. 정말이지 그때 저 결혼 생활에 엄청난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네요. 그런 와중에 찾아오신 어머님은 서운하게 듣지 말라며 저한테 따끔하게 할 말이 있답니다. 그래놓고 하신다는 소리가 이모 장례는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숨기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솔직히 말했습니다. 남들보다 더 좋게는 못해드리더라도 남들 하는 만큼은 해서 보내드릴 생각이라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게 돈이 얼마가 드는 줄 알고 하는 소리냐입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이 와중에 돈이라니 무슨 말씀이 하고 싶은 건가 싶어서요. 그리고 어머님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셨습니다. 저희 이모 장례식 치러주면 뭐 올 사람이나 있냐입니다. 와서 부의금 낼 사람이 몇이나 되냐고요.
장례는 원래 들어오는 부의금으로 치르는 건데 올 사람도 없는데 어쩌려고 그러냐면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냥 화장이나 하고 간단하게 정리하랍니다. 사람이라면 저런 소리를 저렇게 거리낌 없이 할 수가 있나? 그 생각에 소름이 끼치더군요. 결국 제가 어머님더러 그딴 소리나 하실 거면 기분 나쁘니까 병원에 오지 마시라 했습니다. 부의금이고 나발이고 전 신경 안 쓴다고 제 돈으로 하면 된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부부 사이에 네 돈 내 돈이 어딨냐며 저더러 웃긴답니다. 제가 벌었어도 공동재산이니까 그렇게 마음대로 쓰면 안 된다나요. 참다 못한 제가 그럼 어머님이 그간 뜯어가신 돈이나 돌려달라고, 그리고 어머님은 엄밀히 제3자시지 않냐고, 그러니 그 공동재산을 이렇게 쓰던 저렇게 쓰던 신경 끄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며칠 뒤 이모는 세상을 떠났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제 행동과 언행이 괘씸했다는 이유로 장례식에 오지 않으셨지요. 남편 또한 자기가 저희 이모 장례식에 참석하면 어머님과 제 사이가 더 나빠질 거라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얼굴만 비추고 갔고요. 이모가 이 꼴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 착잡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복잡한 심정이었네요. 그렇게 이모를 보내주고 저는 남편과 정말 크게 다퉜습니다. 남편이 먼저 저더러 장례식 비용으로 얼마나 썼냐길래 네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묻지 말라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저더러 말을 그따위로 하냐며 시비를 걸었고 저는 저대로 어머님이 돈 가지고 한 소리가 있었으니 남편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응수했어요. 그러다 제가 1,000만 원 넘게 들었다 하니 남편이 저더러 미쳤답니다. 절 낳아주고 키워준 사람도 아닌데 돈이 썩어나냐고요. 그래서 내가 제일 힘든 순간에 옆에 있어준 사람이라고 그러니 난 하나도 아깝지 않다 했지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그놈의 머리통만 이리저리 저어대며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자기도 자기 어머님 1,000만 원 드리겠답니다. 그래야 공평한 것 같다고요. 그때 그나마 정말 실오라기처럼 남아있던 정내미가 뚝 끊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경제학과 나왔다더니 뭘 처배운 건가 별 생각이 다 들었지요. 그리고 순간 제 입에서 이혼하잔 소리가 튀어나갔습니다. 그런데 막상 뱉고 나니 아차 싶기보단 그래 진짜 이혼해야겠다 오히려 확신이 들대요. 남편도 저더러 진심이냐 한번 묻더니 그러잡니다. 그래놓고 한다는 소리가 이모한테 이러면 다음에는 또 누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아냐면서 자기도 이번 일로 저한테 실망을 많이 했대요. 결혼을 했으면 이제 저는 이 집 사람인데 고작 이모 때문에 어떻게 시어머니인 자기 어머니한테 막말을 할 수가 있냐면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결국 그 일을 계기로 이혼하게 됐습니다. 막상 두 사람 다 이혼을 원하니까 나라에서 기다리라는 그 시간이 안 가서 죽을 맛이었지 달리 해야 할 일도 어려운 일도 없더라고요. 장례를 치르고 얼마 되지 않아 이혼까지 하고 나니 솔직히 제정신으로 버티기가 힘들었어요. 그래도 주변 친구들과 지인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극복해내고 있었지요. 그러다 지난달에 미루고 미루던 이모의 유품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모가 말했던 노란색 주머니를 발견하곤 저는 정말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안에는 샛노란 금덩어리가 여러 개 들어있었거든요. 어떤 건 열쇠 모양을 하고 있고 아주 작지만 두꺼비 모양도 있었고 게다가 제법 알이 큰 다이아가 박힌 보석들도 여러 개 있더군요. 하지만 그것들 사이로 더 눈에 띄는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이모의 글씨체가 적힌 메모 한 장이었습니다. 이모는 진작부터 가까이서 저를 보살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그런데도 이렇게 제가 당신을 챙겨줘서 고마울 뿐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이기를 얼마 되지 않겠지만 이모가 알뜰살뜰 모은 재산이라고 언젠가 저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사실 더 구구절절한데 그러면 제 사연을 못 끝낼 것 같네요. 에휴. 아무튼 금은방에 가서 물어보니 금은방 주인분도 꽤나 놀란 표정으로 금만 해도 몇 천만 원치는 될 거랍니다. 이모가 남긴 것들은 팔지 않을 거예요. 사실 친정어머니는 그 흔한 귀걸이 한쪽도 남기고 가신 게 없어서 그게 저에겐 늘 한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모가 남겨준 선물은 저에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의미가 있지요. 살다가 힘든 순간순간 이렇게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그 사실이 그리워질 때 한 번씩 들여다볼까 해요. 그리고 사람이 마음을 곱게 써야 한다는 말이 참으로 맞는 말입니다. 아버님이 얼마 전 중풍으로 쓰러지셨다대요. 뭐, 중풍 때문에 돌아가시고 그러진 않겠지만 전 왠지 어머님의 업보로 아버님이 벌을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 하긴 부의금 들어올 곳이 많으실 테니 걱정은 없으시겠네요.